태호 선수 바깥쪽에서 삼 번의 노태경 선수가 선두로 나섰고 이어서 안쪽에서 이 번의 진익남, 옆쪽에서 오 번의 김이남, 뒤쪽에는 일 번 김광석 선수와 칠 번 허은회, 사 번 여동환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오 번, 삼 번 뒤쪽에서 일 번, 칠 번, 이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안쪽 선두는 삼 번의 노태경 선수, 그리고 안쪽 파고든 이 번의 진익남 선수와 뒤쪽으로 밀리는 오 번의 김이남 선수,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일 번의 김광석 선수입니다. 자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칠 번 선수 이제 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삼 번의 노태경 선수, 그리고 마크하는 일 번의 김광석 선수, 뒤쪽에는 칠 번의 허은회 선수와 바깥쪽 젖히기 시도하는 사 번의 여동환 선수입니다. 자, 삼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 선수 삼 코너 통과. 자, 사 번의 여동환, 사 번의 여동환이 역전에 성공했습니다. 마지막 직선주로 사 번의 여동환 그리고 일 번과 칠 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젖히기 승부로 대열을 넘어간 사 번 여동환 선수였습니다. 이상으로 선발급 제삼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. 성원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.
기록을 가져갈 수 있을지. 대열 선두 자리 접전 펼치는 칠 번 최혜용, 일 번 이성민 선수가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바깥쪽 돌아 올라가고 있는 오 번 이서혁. 단숨에 선두로 나선 오 번 이서혁 타종선 향해 갑니다. 바깥쪽에서 치고 나서는 칠 번 최혜용 타종과 함께 속도 올려냅니다. 칠 번 최혜용 선수가 사 코너 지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칠 번 최혜용, 바깥쪽에서 박차를 가하는 사 번 엄지용 선수입니다. 저치기 승부 펼치는 사 번 엄지용, 트랙 상단에서 돌아 나오는 일 번 이성민, 선두권 접전 속에 일 번 이성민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일 번 이성민, 바깥쪽으로 이 번 김계현, 일 번, 이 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일 번, 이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, 일 번. 일 번, 이 번, 이 번, 일 번 선수가 접전을 펼치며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이 번 김계현 선수가 우승을 거머쥐었을지 정확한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